와싱톤 한인교회는 이천십 년 교회 설립 육십 주년을 맞이하여 북한 선교팀을 조직하였습니다. 북한 선교팀의 설립 목적은 앞으로 북한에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파할 자금을 적립하고 북한에 파송할 목회자를 미리 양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의 대북 민간 지원 단체를 통해 북한 주민의 열악한 보건의료 상황을 개선하는 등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북한 선교팀은 매년 유월 북한 선교 주일을 지정하여 북한을 위해 기도하고 마음을 모아 특별 헌금을 드려왔습니다. 이번에도 성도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다음 주까지 드리는 북한 선교 특별 헌금은 탈북민 신학생들을 위한 장학사역을 위해 쓰일 것입니다. 북한 땅에 복음이 전해지는 날까지 와싱톤 한인교회의 북한 선교팀은 이 귀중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